그때 베드로가 주님께 나와 말씀드리기를, 주님, 나의 형제가 나에게 대적하여 죄를 짓거든 내가 몇 번이나 그를 용서해 주어야 하리까? 일곱 번까지 하리까 하니, 예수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에게 말하노니 일곱 번까지가 아니라 일흔 번씩 일곱 번까지라도 할지니라. 이러므로 하늘 나라는 자신의 종들과 회계를 하고자 하던 어떤 사람, 즉 어떤 왕과 같으니, 그가 회계를 시작했을 때 일만 달란트 빚진 한 사람을 그에게 데려왔으나, 여기서 일만 달란트는 요즘으로 치면 적어도 forty million 달러 정도 됩니다. 최소한 미니멈. 그에게는 갚을 것이 없느니라. 그 주인이 그에게 명령하여 그와 그의 아내와 그의 자식들과 그가 가진 모든 것들을 팔아서 빚을 갚으라고 하매, 그 종이 그 주인에게 엎드려 절하며 말하기를, 저에게 참아주소서. 그리하시면 제가 당신께 다 갚으리다 하므로, 그때에 그 종의 주인이 불쌍히 여겨 그를 풀어주고 그의 빚을 용서하여 주었느니라. 그러나 그 종이 나가서 동료 종들 중에 자기에게 백 데나리온 빚진 사람을 만나, 이건 around twelve thousand dollars 그 정도 되겠죠. 그를 붙들어 멱살을 잡고 말하기를, 너가 진 빚을 갚으라 하매, 그러므로 그의 동료 종이 엎드려 그에게 간청하여 말하기를, 나에게 참아주게. 그러면 내가 자네에게 갚겠네 하나 그가 들어주지 아니하고 오히려 가서 그가 진 빚을 갚을 때까지 그를 감옥에 집어 넣었느니라. 그러므로 그의 동료들이, 동료 종들이 그 일어난 일들을 보고 심히 마음에 슬퍼하여 그들의 주인에게 가서 일어났던 모든 일들을 설명하였더니, 그때 그의 주인이 그를 불러다가 그에게 말하기를, 사악한 종아, 네가 나에게 빌었기에 나에게 진 모든 빚을, 즉 forty million dollars, 사천만 불 내가 용서하여 주었으니 내가 너를 불쌍히 여겼던 것과 같이, 여기서 불쌍이란 말은 자비, mercy를 이야기합니다. 너도 너의 동료 종을 불쌍히 여겼어야 함이 당연하지 아니하냐 하고 그의 주인이 크게 화를 내어 그가 자기에게 진 모든 빚을 갚을 때까지 그를 감옥에서 고문으로 하는 집행관들, 즉 간수들에게 넘겼느니라. 그러므로 너희도 각각 너희의 마음들로부터 자기의 형제인 그들의 허물들을 용서하지 아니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도 너희에게 이와 같이 하시리라. 아멘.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서도 너희에게 이와 같이 하시리라. 지난 주일에 이어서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로 성령의 감동으로 우리 영혼이 회개하여서 죄를 고백하고 죄 용서를 받고 나면은 하나님 나라의 시민이 되어서 참되게 회개한 사람의 삶에 대해서 공부를 합니다. 지난 주일에는 그 사람의 이제 삶의 계획이나 목적이 정해졌다고 했습니다. 하나님께 받은 명령, 의로운 하나님의 나라를 모든 것을 다 동원해서 찾으면서 거기에 맞춰 살아나간다. 그것이 첫 번째였다면 오늘은 그 하나님 나라의 시민이 또 두 번째 특징을 가지고 있으니 예수님께서 오늘 여기에 있는 말씀에 따라 마음으로부터 형제를 용서하라는 명령을 또 지키는 것이 그 하나님 나라 시민된 개개인 제자의 특징입니다. 의로운 하나님의 나라를 추구하지 않으면은 그 제자는 거짓 제자입니다. 마치 가룟 유다와 같겠지요. 그 회개는 기쁨을 가져오는 생명을 회복하는 회개가 아니라 자살하는 그러한 후회에 해당이 됩니다. 마찬가지로 마음으로부터 형제나 자매를 용서하지 못한다면은 그 사람은 예수님의 입으로 하신 말씀대로 참된 회개를 맛보지 못한 거짓된 위선자요, 가룟 유다와 같이 후회하는 자리로 들어갑니다. 즉 어둠의 자녀요, 하나님 나라 밖에 있다는 겁니다.
신약성경 스물일곱 권의 책 중에 마태복음이 제일 먼저 예수님의 입으로 교회란 말을 썼습니다. 그러니 예수님이 살아계실 때에는 나라를 로마 제국에 빼앗겼지만은 유대인이 가지고 있는 그 이스라엘 나라는 구약시대 개념의 하나님의 백성이었습니다. 그러니 구약시대는 교회란 말 자체가 없었습니다. 그 대신 회중이다, 어셈블리. 이스라엘 전체 회중을 구약시대 교회로 생각을 하면 됩니다. 그리고 예수님 때는 그 구약시대 회중 가운데, 어셈블리 가운데 예수님이 불러서 낸 사람들을 모아서 예수님이 나의 교회라고 이름을 붙였습니다. 그게 오늘 읽은 마태복음 십팔 장 앞부분에 있는 십육 장에 처음으로 예수님 입에서 church, 교회란 말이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이 교회란 말이 무엇이냐 하면은 예수님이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요한복음에서 말한 회개하라 하나님 나라가 가까웠다는 그 하나님 나라를 이야기합니다. 우리 눈에 하나님 나라가 안 보입니다. 왜? 하늘에 있으니까요. 그러면 이 세상에서 그 하나님 나라가 어디에 있습니까? 교회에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이처럼 참되게 회개한 사람들이 예배하러 모이면은 그 장소에 그 시간은 하나님 나라가 눈에 보이는 겁니다. 왜? 우리가 교회니까. 즉 우리가 하나님 나라니까. 그랬기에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는 너희들 눈에 보이지 않고 너희 가운데 있다 이미. 어디에? 회개한 우리 영혼에 있다 말입니다. 개개인들이 하나님 나라를 대표하는 시민들입니다. 또 하나님 나라의 왕이신 그분의 아들, 딸, 왕, 왕자요, 공주란 뜻입니다. 그러니 마태복음 십육 장에 이미 예수님은 내 교회란 말을 하고 그게 십육 장 십팔 절에 있으면은 그 다음 십구 절에 가서 하나님 나라란 말을 즉시 사용해서 베드로 너에게 내가 대표로 이 교회에 내가 열쇠들을 줄 것인데 이것은 하나님 나라를 열 수도 있고 또 하나님 나라를 닫을 수 있다. 그러니 교회가 바로 하나님 나라라는 것을 이야기를 하신 것입니다.
그렇지만 이 세상에서는 여전히 일 년 삼백육십오 일 하루 스물네 시간 하나님 나라는 보이지 않고 오로지 참되게 회개한 하나하나 하나님 나라 시민들이 예배하러 모일 때만 이 세상 사람들 눈에 하나님 나라가 잠깐 보인 것뿐입니다. 그런 하나님 나라의 눈에 보이는 때가 교회라면은 그 교회가 모여서 두세 사람 이상이 모여서 교회가 사람들 눈에 보이고 생활이 보일 때에 예수님께서 이제 너희들이 참된 회개한 하나님 나라의 시민이요 나의 제자의 특징을 보여줘야 되지 않겠느냐. 지난주 첫 번째로 우리가 했지요. 거룩한 하나님 나라, 아버지의 뜻이 전부라고 그걸 추구하는 것. 나의 뜻을 꺾어버리고 그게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바로 그거였습니다. 나의 뜻을 꺾어서 하늘에서 아버지의 뜻이 잘 이루어지고 있듯이 땅에서 그 뜻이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는 예수님의 가르치신 기도의 큰 내용이기도 합니다. 오늘 바로 마태복음 십팔 장은 일 절에서 오늘 삼십오 절 이 장 전체가 그 교회의 생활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교회는 두 가지 종류의 참 회개한 사람들이 있으니 신앙이 약하면서도 어린애처럼 그대로 받아들이는 약한 어린애와 같은 사람들이 있고 장성하고 성숙하여 많은 경험을 한 신앙을 가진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십팔 장은 교회 생활에 대해서 예수님이 설명을 해가시면서 어린 신앙을 어린애처럼 갓 배우기 시작한 사람들을 너희들이 그 믿는 자리에서 넘어지게 할 때에는 너희들 자신은 구원이 없다. 이 엄청난 이야기를 마태복음 십팔 장에서 하신 겁니다. 이 엄청난 이야기입니다. 왜? 예수님께서 공개적으로 말씀하신 용서받을 수 없는 죄는 하나뿐이라고 했거든요. 무엇이었습니까? 성령님을 훼방하는 죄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왜 갑자기 믿음이 갓 시작하고 약한 사람들, 그 나이가 어리든 많든 믿음이 약한 사람들을 스스로 강하다고 하는 사람이 깔보고 혹은 그래서 그 약한 사람이 넘어져서 믿음이 무너지게 됐다면은 너 강하다가 너는 그냥 지옥에 가. 구원이 없어. 너는 가짜야. 예수님이 왜 그 이야기를 하셨습니까? 다 용서받는다고 했는데. 왜 그게 성령님의 명령을 resist, 거역했기 때문입니다. 어째서요? 오늘 본문이 바로 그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너 형제! 십팔 장은 세 가지를 나눠서 설명을 했는데 바로 믿음이 약한 사람들은 너희가 넘어지게 하면 그 자리로 들어가고, 두 번째는 이제 너희들끼리 상처를 받았어? 그러면 그 사람에게 가서 이야기를 하고 너 말을 안 듣고 그래? 두세 사람 더 데려가서 이야기를 해. 그래도 안 들어? 그럼 교회 이야기해. 교회 말도 안 들어? 그럼 그 사람은 치리를 해서 교회에서 일단 excommunicate, 쫓아내서 외롭게 살아서 회개하게 돌아오게 해줘. 그게 두 번째면 오늘 세 번째는 이십일 절을 삼십오 절은 세 번째 말입니다. 이 세 번째에 너 형제라고 해서 그리스도인 지방의 local church들을 다 이야기합니다. 너 교회 멤버들, 사람들의 눈으로는 가짜 진짜를 모르고 신앙을 고백한 모든 멤버들은 다 참 회개한 그리스도인 우리가 서로 받으니까요. 그런데 그 중에 하나가 베드로가 지금 질문을 한 그것이었습니다. 주님, 지금 이 열두 제자 중 하나 혹은 갈릴리에서 주님을 섬기려고 왔던 제자들 중에 하나가 저에게 잘못을 했을 때에 제가 일곱 번까지 용서를 해주면 될까요? 베드로는 이건 사람으로서, 유대인으로서는 일곱이라는 숫자가 완전 숫자입니다. 사람으로 용서를 다 해준 것입니다. 예수님이 no, no, no. 칠십 번에 일곱 번이라 해야 돼. 그 말은 끝없이 해야 된다. 아담과 그의 아내에게 찾아와서 무조건 용서한 아버지의 모습입니다. 그게. 우리가 아직 죄인이었을 때 우리는 죄를 깨닫지도 못하는데 그냥 예수님이 와서 우리 대신 죽어준 그 사람은 아니야, 저 사람이 나한테 쏘리란 말이 올 때까지 나는 기다릴 거야. 꽁 할 거야. 어떤 때는 얼굴도 보기 싫어. 안 보니까 더 속 편하고 좋네. 그건 사탄의 마음이라 이겁니다. 상대방이 어떻게 되든지 나는 이미 용서받았으니 용서를 해야 돼.
이게 구체적으로 예수님이 하신 이야기입니다. 베드로의 질문에 대해서 내 형제가, 이거는 예수님의 제자 외에 나머지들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제자들 가운데를 지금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러니 이천 년 지난 오늘날에도 우리 모임의 이 교회에 혹은 내가 알고 있는 그리스도인들과 나의 관계에서 그 사람이 나에게 힘들게 하고 나를 깔보고 체면을 깎고 나를 험담하고 도저히 내가 분해서 잠이 안 와. 나도 I want to get even. 복수하고 싶어 할 정도로 이를 갈 정도로 생각하면 화가 나서 잠이 안 올 그런 사람이 있다 합시다. 그런데 아직까지 내 마음이 그게 남아있어요. 그러면은 성령님이 용서해라, 용서해라, 원수까지 사랑해라 하는 명령을 제가 뭐로 하고 있습니까? 거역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언팔던 용서받지 못한 죄를 짓는 겁니다. 이분 이게 꼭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지 않는 게 죄가 아니라 성령께서 계속하여 우리 마음에 이야기하는데 예수님께서 그랬거든요. 나중에 이십사 장, 이십오 장 가보세요. 예수님이. 그게 바로 성령을 거스리는 죄가 되는 거다. 그러니 참되게 회개한 하나님 나라의 시민이 가지는 두 번째 그 특징은 서로 마음에서 우러나서 겉으로 악수하고 포옹하여서 해결이 난 게 아닐 수가 있다 이겁니다. 왜? 내가 속에 엉어리가 있으면서 사람들 눈에 비추려고 겉으로 안아주고 웃어준다고 해서 하나님을 속일 수 없으니까요. 그렇게 한 순간 저는 뭐가 됩니까? 위선자, hypocrite. 가면을 쓰고 그리스 시대에 연극을 하는 배우, 그 이름이 바로 hypocrite인데 그 자리로 들어가면 예수님 뭐라고 했습니까? 지옥불은 사악한 자와 사탄과 그의 천사들과 위선자들을 위해 준비되어 있느니라. 저희들의 신앙생활이 짧았든지 오래되었든지 간에 오늘 이 말씀은 저희들에게 크게 워닝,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
왜? 우리가 무교회주의자가 아니라서 교회를 생각하고 신앙생활을 하기 때문에 두세 사람 이상 모이면 일단 형제 자매가 생기면은 그 사이에 혹시 내가 욕을 먹고 창피를 당하고 여러 가지로 깔봄을 당하고 못된 소리를 다 들었을 때 그 당한 내가 어떻게 할 것인가 하는 경우가 생기니까요. 하나님 아버지, 왕이신 아버지의 뜻이 그 대리자인 예수 그리스도의 입에서 나온 겁니다. 마음으로부터 너희들이 내 형제를 용서하지 않으면, 어떤 형제? 널 지독하게 힘들게 만들어서 화도 나고 잠도 이루지 못할 정도까지 생각도 하기 싫고 그 얼굴 보기도 싫은 그 형제를 너 마음으로부터 용서하지 아니하면 나의 아버지, 나 예수 나의 아버지께서도 너희에게 똑같이 해줄 거다. 여러분, 신약 스물일곱 권 책 중에 마태복음에만 이게 딱 두 번이 나옵니다. 육 장에 산상보훈에 우리에게 어떻게 기도할지를 가르쳐 주소서 하고 예수님이 질문을 받았을 때 이렇게 기도하라고 가르쳐 주신 기도 내용에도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육 장 십이 절에 가면은 우리가 우리에게 빚진 사람들을 그 빚을 다 갚아주었듯이, 왜? 사람 사이에서 빚은 하나님 볼 때는 영적으로 죄를 지은 거거든요. 하나님과 우리 사이도 우리가 하나님께 죄를 지으면 그게 빚을 졌다고 했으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빚을, 죄를 용서해 주신 것처럼 사람이 나에게 지은 죄, 그 빚을 저도 용서해 주었으니까 오늘 이 시간 기도할 때 또 일주일 동안 제가 지은 죄를 용서해 주세요. 그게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였습니다. 이게 얼마나 중요하게 생각했냐면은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신약 성경에 마태복음 한 군데만 있습니다. 스물여덟 장 중에 육 장에 딱 이 부분하고 오늘 저희들이 읽은 십팔 장의 이십일 절에서 삼십오 절 여기밖에 없어요. 용서받지 못한 사람은 이런 사람이다. 아버지께, 하늘에 계신데 아버지로 부른 그 아버지께 용서받지 못한 사람, 가룟유다 같은 위선자는 이 사람들이다.
더 무서운 것은 주님의 가르쳐 주신 기도는 육 장 구 절에서 십삼 절까지인데 십사 절 십오 절에 예수님이 다시 우리가 우리에게 빚을 진 사람, 죄를 지은 사람을 용서했듯이 이미 용서했어요. 완료형입니다. 문법적으로. 아버지도 저의 죄, 빚을 용서해 주십시오. 해놓고 그 설명을 십사 절 십오 절에 다시 하셔요. 이같이 너희들도 너에게 상처를 주고 죄 지은 형제들을 용서하지 아니하면 하늘의 아버지도 너희들의 빚을 죄를 용서하지 아니하리라. 그렇게 하고 오늘 십팔 장의 마태 기자는 다시 적었습니다. 하나님 나라는 이러하다. 이건 하늘 아버지와 저희들의 관계를 보여주시면서 교회로 만나서 형제 자매가 서로 얽혀 생활할 때 어떻게 해야 될지 명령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forty million 작은 돈이 아니지요. 그 사람이 참아주세요. 제가 갚겠습니다 했을 때 그 사람 거짓말한 겁니다. 무슨 재주로 forty million을 갚아요? 지금까지는 못 갚았는데. 근데 주인은 알겠다 하고 풀어주고 다 갚아주었어요. 그러니 그 사람은 조금만 참으세요. 제가 갚겠습니다. 그 거짓말을 했는데 주인은 거짓말한 줄 알지만은 그 왕은 갚아줬어요. 그러나 동료에게 만 이천 불, 너 그거 내놔고 멱살을 잡고 그 동료도 엎드려서 참아주게 내가 갚을게. 이거는 갚을 가능성이라도 있지 않아요? 적어도 만 이천 불은 십 년이든 이십 년이든. 그런데 감옥에 넣어버렸다. 그걸 예수님께서는 아버지의 뜻으로서 모든 이 세상에 참된 교회의 한 사람 한 사람의 멤버 형제 자매들에게 참되게 회개했다고 생각하는 우리들에게 오늘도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의 주인이 분노하여 자기에게 죄를 지었던 동료 종을 용서하지 아니한 그 종을 불러서 너가 진 모든 빚을 갚을 때까지 그를 감옥에다가 넣어서 고문을 하는 그 간수들에게 넘겼느니라. 주인이 크게 화를 내어서 하나님 앞에 우리가 지은 죄는 용서받을 길이 없습니다. 우리 스스로는. 사람들 사이에서도 지은 죄를 우리는 용서받을 수가 없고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제가 용서합니다 하는 것은 예수님의 십자가에 죽으신 그것 때문에 내가 그 사람을 용서하는 겁니다. 그 용서를 내가 받았기에 그 힘으로 하는 겁니다. 그러니 그 용서를 받았다고 착각하는 사람은 영원히 상대방을 용서하는 은혜도 없는 것이지요. 이거는 낮과 밤처럼 뚜렷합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각각 너희의 마음들로부터 자기의 형제인 그들의 허물들, 너희에게 빚진 것들, 죄 지은 것을 용서하지 아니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도 너희에게 이와 같이 하시리라. 악하고 게으른 종아, 너 위선자야. 이건 예수님 입으로 하신 말씀을 제가 그대로 지금 옮긴 겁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 이처럼 저희들에게 예수 그리스도께서 은혜를 주셔서 자신의 희생으로 아버지의 사랑을 우리에게 주셨으니 저희들이 날마다 성령께서 마음에 아버지의 사랑을 자꾸 보여주실 때에 자그만 샘물이 시내가 되고 흘러서 큰 강을 만들듯이 예수님 말씀하신 대로 우리 생활이 그렇게 바뀌어 나가면 저희들이 용서하는, 예수님 덕분에 용서하는 전문가들이 되면 되겠지요. 마음으로부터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의 죄를, 갚을 수 없는 죄를 예수님으로 용서하셨으니 성령의 힘으로 그 은혜를 받고 죄를 용서하는 자비가 우리의 영혼으로부터 결국은 강물처럼 넘쳐 흐를 때까지 저희를 포기하지 마시고 불쌍히 보셔 바꾸어 주소서.
더 이상 성령을 슬프게 하거나 또 용서받을 수 없는 성령을 시험하거나 거역하는 죄에 그 누구도 후회하여 들어가지 않도록 붙들어 주소서. 보이지 않는 우리의 왕 되신 예수님이 우리의 용서하는 삶을 통하여 사람들에게 높임을 받는 자리로만 가도록 저희도 교회도 허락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 기도합니다. 아멘.